지금 색깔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갈색이고 검정색이고, 근데 탈색을 해본 적이 있으신 거예요 혹시?
네, 있어요.
언제쯤이요? 네.
재작년에였는데 탈색을 두 번에서 세 번 하느라 백금발, 네, 그걸 때, 그걸 하고 싶어서 그 모가 아마 이 정도 있을 거예요.
오, 두세 번 정도를 했었네요. 어, 응. 어, 근데 지금 여기는 블랙이네요.
네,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다가 한 두 달 뒤에 검정색으로 셀프 염색을 해서
응. 끝쪽 부분이 지금 엄청나게 손상돼 있죠? 마치 탄 것처럼. 근데 거의 백발에다가 블랙을 하게 되면은 그것마저도 빠지거든요, 보통.
아,
뭔가 아주 강력한 염색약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몇 번 했던 것 같아요. 그 셀프로 두 번인가 세 번 했었어요, 계속.
아, 어. 아, 블랙을?
네네.
어쨌거나 탈색을 지금 삼 회 정도 했던 부분이 한 뼘 정도는 되는 거네요. 이 복구 매직이 사실 나온 지가 맨 처음에 일본에서 개발이 됐고 한 십 년 전쯤이에요. 그래서 그 연구가 오래돼서 한국으로 약재랑 기술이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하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도 사람들이 복구 매직?
네.
그, 그런 게 어딨어? 그게 뭔데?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셔서 제가 그 오해를 조금 풀어보고 싶어서 이 영상을 좀 만들게 됐거든요.
네.
얼마든지 결을 살릴 수 있다.
아, 네네.
예. 대사 하나만 해주실래요? 지금 바르시는 거 뭐예요? 향이 되게 좋은데요.
말으시 <laughs> 못하겠어요.
아, 연기 전혀 연기 안 됨.
저 연기 진짜 안 돼요.
아, 연기 전혀 안 됨?
안 그래도 물어보려고 했는데 지금 말하셔가지고 못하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아, 나 때문이야. <laughs>
그럼 뭔, 뭔 오일인지 알 것 같아가지고 또, 아, 이거 내가 아는 건데 이랬는데 약간, 아, 죄송해요.
어, 아니야.
다시 할게요.
여러분, 모로칸 오일이에요. <laughs> 내돈내산?
아, 바르, 제가 바르셨던 게 이거예요?
이거를, 이 비싼 거를 지금, 이게 왜냐면은 열보하는데 진짜 탁월해요. 자, 오늘 우리 고객님 프레스 작업 지금 다 끝났고요.
네.
지금 비단결이 된 게 보이시나요? 이대로 지금 중화제를 들어갈 건데 이대로 그냥 나와요. 윤기가 막 나죠. 이제 중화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윤기. 한번 가까이서 머릿결 한번 만져보실래요? 어때요?
음, 완전,
이거이 바로 복구 매직이야.
네. 진짜 촉촉해요.
어떤가요? 이 계속 이제 집에서 머리 감고 해도 계속 이 상태로 머리가 있을 거고요. 샴푸실에서 트리트먼트하고 말리고 그냥 나온 상태예요. 아, 원래 표정 변화가 자-, 많이 기-, 많진 않구나.
아니, 제 필러를 맞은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아직도 아파가지고.
아, 이거 나가도 돼요? 필러 맞은 거?
네.
필러 어디 맞았길래? 팔자?
코요. 콘데 이제 약간 인중 쪽이 너무 아파요.
아.
너무 아파요. 여기가 너무 신경 쓰이고.
아, 그래서 움직일 수가 없네, 자유롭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계속 신경 쓰여가지고. 근데 원래 로보트긴 한데 더 로보트가 돼가지고 얘 왜 이럴까 싶었을 텐데.
아, 음. 아까 딱 들어오실 때 어, 약간 불만이 벌써부터 있으신가? 이 생각.
아니에요, 진짜 아닌데.
우리가 보통 쓰는 샴푸가 강한 알칼리예요. 세정제여서 그거를 everyday 해주면은 얘가 점점 지금 가, 간신히 중성으로 맞췄는데 갈수록 또 알칼리가 돼서 뻔시시하면 또 튀어나와요. 네이버에다가 아모스 샴푸 한번 쳐보세요. 가성비 제일 괜찮은 중성 샴푸가 있어요. 이 칼라포스 이거 빨간 거 공육 번 있죠?
네.
얘가 만 원대인데도 굉장히 중성이에요. 괜찮아. 이 윤기도 기본적으로 줘요.
아,
그리고 여기서 같이 나오는 리페어 포스 그 트리트먼트도 있는데 되게 부드러워. 아유 이쁘다. 고등학생이 된 것 같아요.
아, 안 되는데?
안 돼? <laughs>
<laughs> 너무 학생 같으면.
아이 좀 저기 소중하게. 어머나 나 머릿결 좋아졌어 어떡해. 막 이런 느낌? 네, 그냥 이렇게 머리 우리 한번 뒤로 쓸어보고 팔을 써서 이, 이 카메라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오, 어, 머릿결 너무 이쁘게 나와. 음.